지금 그냥 바로?
한 그러면은 한 삼 분 정도, 한 삼에서 오 분 정도 쉴래? 좀, 좀
쉬고 쉬는 시간
바로 해요?
좀, 좀 세수 좀.
그리고 뱅은 한동숙. 자, 뱅이랑 얌, 얌얌 네, 토토 중입니다.
어, 토토 가볍게.
어, 얌얌에 겁니다.
뭐 배팅했어?
제가 그걸 좀
네.
덕산.
콜럼버스도 왕족한테 싹싹 빌어서 모험 자금 만들었으니까 이게 맞지.
저 아무튼 저 오늘 그 이따가 팀 그거 할 때도 저 감안해 주세요. 지금 패드 이슈 있는 거.
아, 드디어 끝났네.
나중에 뭐 하다 모르는 거 있으면
자, 이러면 나는 오늘 아, 여기 푯말 못 쓰지? 푯말 못 세우지?
푯말은 왜?
어? 나 할 말 있어서. 나 글 써놓은 게 있어.
이걸 복붙해서 지금 여기 쓰는 거야? 혹시 내구성 삽도 괜찮을까?
어, 다 나는 좋아.
내구성 삽이 달려있는 <laughs> 내 소중한 철삽이야.
고마워.
<laughs> 채팅창 혼자 쓰냐는데? <laughs>
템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, 현님.
네.
혹시 지금 시간 괜찮으신가요?
아니, 저는 남는 게 시간이죠.
아, 남는 게 시간이신가요?
네. 저는 거지입니다.
제가, 그렇다면 제가 돈을 드릴 테니 혹시 옆에서 그 말을 계속 하실 수 있을까요?
네. 아, 그럼요. 아, 근데 그러면은 잠깐만요. 제가 그 제 거지문을 거지도문을 그 위치 마을광장 퀘스트 상인이 아니라 잠깐만 요리하는 곳 앞에서 기다리게. <laughs> 아니, 위치를 좀 바꿔야 돼서 거지도문을 아니, 위치만 좀 잠깐만요. 바꿀게요. 혹시 목표 꿈이 뭐예요?
아, 저 돈 많이 벌어서 저도 여행 가고 싶어요.
그쵸?
근데 돈이 없어서 여행을 못 갔거든요.
아니야, 동료가 없어서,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여행을 못 가는 것도 맞지만 동료가 네. 없으니까 여행을 못 가는 거예요.
하지만 가고 싶지만
예.
탬탬버린은
무능한 동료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.
그래서 저 템템님이 강해지기 전까지 제가 더 먼저 강해져서 올게요.
어떻게 해요?
그쵸. 그래서 지금 나 딱 한 시간만 그럼 갔다 와볼게. 한 시간 갔다가 얼마 버는지 봐, 봐, 봐봐 줘.
한 시간? 오케이.
어, 지금 네 시 사십, 세 시 삼십 분, 사십 분이잖아요. 다섯 시에 올게요, 딱.
오케이.
어, 형, 형 안녕?
안녕.
어.
뭐해?
형 뭐하고 있었어?
어? 아니 나는 구걸하고 있었지.
한 시간 정도는 광질이라고 하기도 좀.
구걸을 왜 해?
특히 마을
오늘
형 정도면 그냥 협박해도 되는 거 아니야?
근처는 다 털렸어.
야 씨발 내가 따효니인데 야 돈 내놔. 이러면 줄 거 아니야 형?
근데 이 세상이 그렇게 호락하지 않더라고.
형 나한테 해봐. 멋있게 하면 줄게.
어?
박력 있게 해봐.
하, 중력아.
네 형.
눈 누가 언제부터 눈 뜨라고 했냐 이렇게?
어.
그래.
저, 저, 죄송해요.
나서스 할 때 좋았냐? <laughs> 좋았냐 그때? 어? 야 재밌었냐?
<laughs> 형 존나 재밌던데.
씨, 너 때문에 내 승리 망가졌어. 너 때문에 내 인생 망가졌었다고!
배요? 배 좋죠. 배로 가죠. 저기 다음 때부터 배로 가죠. 오, 뭐야?
제가 방금 보고 왔는데 지금
어, 네.
하이요.
능력 있는 젊은 남자와 지옥
예.
반갑습니다.
데이트 중이에요.
안녕하세요.
하나, 아, 무서운 사람이다.
유후님 차인 것 같아요.
무서운 사람이에요?
<laughs>
가자. 빨리 가자.
무서운 사람이에요, 왜?
아, 빨리 가자요.
명훈님.
빨리 가, 빨리 가자.
아 명훈님 가기 전, 어, 날개 뭐야 저, 저 사람?
아, 말, 말을 걸.
아, 저 이거 꼬맹이, 꼬맹이.
어, 날 수 있는 거야?
아이, 못 날아요, 못 날아요, 못 날아요.
아 못 날아? 아 오케이 오케이.
네.
그 초
죄송한데 윤희도 날개 있어요.
어디요?
음.
그 윤희에 있어요.
아.
<laughs>
이해
아
아, 내가.
못하면서, 아, 마세요.
보인다 보여. 아 보인다 보여. 아 보인다고.
아, 보인다.
아 보인다고.
<laughs> 진짜, 아,
아 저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? 제가 한 시간 미션이 있는데 광을 얼마나 캐서 얼마나 벌어오는지 그 미션이 걸려가지고 혹시 캐는데 조, 좋은데 아시나요?
저 멀리 가야 돼요. 그냥 진짜 멀리.
아, 아 그냥 진짜 멀리?
한 만 정도. 만 정도.
만?
어, 만 정도.
알았어. 고마워요. 일단 가볼게요 그러면.
만 정도.
아, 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 화이팅!
파이팅! 하나 없으면
화이팅!
만 정도.
아무것도 못하노.
내가 지금은 내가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아, 일단 어디 갈 거냐면 여기 가보게. 여기서 여기서 땅굴을 존나게 파. 그 다음에 여기 여기를 그 여기에 그 그냥 광석을 할게. 목표는 그거.
합시다.
가고 있잖아. 안 죽어. 아 맞아 맞다. 나 죽으면 안 되지. 아 나 기, 야 잠깐만. 나 바지 있는데 죽으면 안 되잖아.
금양 근처에 철 준내만이 나와.
어떻게 돌아? 돌아올 때 어떻게 돌아오지 그러면? 아 벗고 죽으면 되는구나. 맞네.
초보단데 왜 자꾸 비우라는 거임?
아 똑똑이들. 따뜻하다.
흥 키키윽.
야 칸나야.
아, 크싸!
야, 너 어디가, 너 니네 집 왜 이렇게 된 거야?
어서와! 여기 증축 중.
어? 야, 밀짚 모자 뭐야 이거?
<laughs> 이거 이쁘지?
아니 이게 무기야라는 어디서 났어 이거? 뽑은 거야?
어?
뽑은 거야?
투수들이 사줬어.
부럽다.
효니야 따순이들이 사줄 수도 있다.
아이고, 효니님 안녕하세요.
육수 함 우려봐라.
어? 아, 후차이 오랜만.
Hi hi. 아, 오랜만이죠. 저희 부산에서 뵙고.
뭐야, 언제 왔어?
저요, 저 어제요, 어제.
칸나 너가 모르는구나. 애교 한번 보다 수.
아, 어제? 아, 씨. 저기 태울 것도 있어야 되는데요? 용암, 용암, 용암 그릇. 어, 그거 알아. 그 거기서 해온 거야.
아, 아니요, 아니, 제가 제가 갔다 옴, 제가 갔다 옴.
근데
저 빠름, 저 빠름.
어, 감사. 어, 야, 너 이틀밖에 안 됐다면서 어떡해?
훗.
아니,
한 건 십 년. 갔다 오겠습니다.
뭐야?
저거 지린다니까. 나 저거 갖고 싶다. 빌려, 빌려달라고 해야지.
그러니까 저한테 있는 게 그쪽에는 없는 거잖아요, 그죠?
아메리칸 드림 성공해도 님 금괴 국보 있어야 하는 건
바다의 눈물은 마크에서 필요 없다니까요.
바다의 눈물이 아니라 행운이고요.
똑같음.
<laughs>
아니, 바다의 행운이 필요 없어요.
아, 의미가 없어도 그
이 서버에, 이 서버에는 행운이 적용이 되지가 않아요.
그래요. 이게 없다 쳐도 그 동일 스펙이잖아요, 그죠? 내가 이김, 질.
어머, 이 사람이 나 괴롭혀.
누구야?
쿠소니, 저 사람이 나 괴롭혀.
누구야? 실프님, 자리값 죄송한데 여기 자리값 내고 지금 하시는 거예요?
자, 네. 아니 여기서 <laughs> 여기서
아니 진짜 죄송한데, 아니, 아니 땅 파서 장사하나 여기 지금. 아, 여기 내 땅이고 지금 엄연히 안 보인다. 여기서 왜 이러시는 거예요?
아, 줄게요, 줄게요.
그래요? 어, 얼마요?
예.
어, 뭐야, 농포당했어?
이거 잘 있어요. 죽어, 좋은 갑니다.
아유, 아유, 어서 쓰십시오. 아유, 아유, 자리가 좋아요. 여기가 잘 낚이더라고. 아유, 아유, 올려놓고 쓰세요. 올려놓고. 아유, 받침대 여기 의자 좀 갖다 놔라 여기에. 다음에는 여기 의자도 좀 갖다 놓으세요. 여기 진짜 뭐 하는 거야? 아니, 씨, 야, 이거 삼 저 죄송한데 잠, 잠깐만.
어때, 어때? 후반 지리지. 후반 지린다니까?
이거 백만 원인 줄 알았는데, 백 원인 줄 알았는데 삼 원? 도망쳤네? 아니, 자존심 삼 원에 팔아. <laughs>
일로 와, 일로 와.
자, 배 까볼까요?
어, 형님 그 화약. 어, 뭐야?
실프방에 따순 커플 가입할까?
빠라밤. 어, 김성태 뭐야?
있어요?
이 새끼 뭐하고 있어?
화약이 뭐예요? 그럼 좀 뱉어주세요. 야, 백상현.
왜?
야, 상현아.
어?
너 뭐하냐?
나 지금 템 파는데?
뭘 파는데?
광석 열심히 캐서 광석 판다.
광석?
어.
이야, 백상현 일하기 시작한 거냐? 뭐 한량 마냥 뭐, 뭐 어디 뭐 어? 어디 모험만 떠나는 거 아니었어?
그래, 나도 이제 노력했다고. 나, 내, 나 그거 알아, 성태. 난 동료가 있어. 이거 날개 뭐야, 이게?
응?
날개가 왜 있어?
좀 편하, 편하게 나 보이지?
야, 너 날개 왜 있냐? 너 날개 어디서 났냐? 이거 누가 줬냐?
지리지.
어이, 떼타, 씨. 얼른 넣어야지.
아, 뭐야!
씨. 만지지 마, 씨야.
날개 뭐야? 너 날개가 왜 있어?
아, 됐어, 됐어. 아, 이제 보여주는 거 끝.
야, 너 날개가 왜 있어?
더, 더 보고 싶으면 돈 줘야 돼. 돈 내야 돼.
아, 아니 날개가 쟤 왜 있어?
안 돼, 안 돼. 이 귀한 거야, 인마. 내구도가 얼마나 이거 소중한데, 이씨.
아니, 딱 느낌 오죠 벌써?
그거는 어쩔 수 없지 않나?
버그예요, 버그!
탬탬버린님!
따효니님!
저 왔습니다!
얼마예요? 얼마 벌었어요?
저 마이너스 천육백 얼마였죠?
전투원, 도루,
네.
지금 칠백팔십오 원 있고요.
영, 열.
<laughs> 드디어 마이너스 인생 탈출!
그게 다가 아니야. 자, 이것까지.
어?
나 채팅 중이야 지금.
어? 열.
자, 그러면 열여덟 개지.
십팔 개?
그러면 얼마야? 이거 계산했다 쳐봐.
어?
충 백 원이라 치면 천팔백 원?
천팔백 원이래. 지금 천팔백 원에 팔 수 있대, 다 팔면. 그러면 나 한 이, 나 지금 한 시간 해서 삼천팔백 원 벌어왔어.
캬! 잘
사천 원 벌었어, 사천
뭐 안
벌었는데?
원.
넣은 거 맞지 여기?
언니 잘하시는데요?
자, 이제 저의 능력 인정하세요. 저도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습니다.
어라?
시원하게
캬!
자,
다이아도 좀.
벌 때 버는 남자.
그러면은 이제 어떠세요? 제, 저의 능력 보셨으니까.
음.
도, 동료.
왜 하나가
효니야, 미안한데 너 다녀온 동안 탬탬님 십만 골 넘게 벌었.
저 근데 저 진짜 능력치가 빵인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이, 그럼요.
이게 뭐지?
그냥, 아니, 왜냐면 저는 어떤 게 목표냐면 탬탬버린님이 싸우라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서 같이 모험할 때 왔으면 좋겠다는 거죠.
네. 오. 어, 그러면은 <laughs> 음, 저는 좋아요.
네. 아이야!
야!
아이야! 고맙습니다. 엔더시티 이런 데 데려가 줄게.
엔더 드래곤.
오케이. 저 그러면 기다리고 있을게.
망토! 나는 망토 필요 없다. 하지만 우리 팀원들, 우리 선원들 망토 없는 거 내가 못 참아.
되게 되게
오!
망토 달하게
로맨틱하다.
너무 멋있어.
해줄게. 알았어.
야, 선장님 최고예요.
나, 난 날개가, 저, 제 날개요? 쟤는, 저는 동료들이 제 날개인데요?
어?
왜 굳이 제가 날개가 있어야 되죠?
아, 내 캐프가 자꾸
어!
전 제 동료가 제 날개입니다.
낭만! 이럴 수가! 제가 열심히 퍼덕거릴게요.
그래, 마음껏 퍼덕거려.
오케이.
<laughs> 파리, 날파리처럼, 날파리처럼 세차게 퍼덕거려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열심히 퍼덕거릴게요.
고마워요. 저 가보겠습니다. 그럼 더 열심히 하고 올게요.
네, 저도 열심히 돈 벌어놓고 있을게요.
예. 제발. 아씨. 아, 이거 여기서, 아니, 이게 책 뽑히면 안 되는데, 진짜. 아. 하! 아, 제발! 아, 꺼져, 좀!
영현아, 뭐가 잘 안 돼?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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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뭐가 잘 안 돼?
아, 이 새끼 왜 여기서 구경, 야, 너도 가차로 하냐?
<laughs> 아니, 지나가다가 외마디 비명이 들려가지고 뭐 그냥 갈 수가 없었어.
아, 아니, 가차.
어. 선글라스 하나 맞췄구나. 나도 하나 맞췄는데.
그래, 임마.
야, 씨, 선글라스 잘 어울린다? 이제 좀 성장태가 나네.
자식이면 넌, 넌 선글라스가 왜 입에 달고 너 아령이냐? 입에 너 입, 이빨 근육 올려? 뭐야 이거?
<laughs> 아니, 씨발.
<laughs> 아니 씨, 아니 이거 이빨로 이렇게 아령 드는 거 하나? 뭐야 이거? 아 조로야?
아니, 지금, 어, 지금 삼검류, 삼도류 지금 연습 중이야.
아 뭐 롤로노. 아 이거 삼도류구나. 아.
어, 아령으로다가 이게 틈틈이 연습해야지.
<laughs>
그렇지 않으면 너의 그 동료가 될 수 없으니까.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상현아, 너 근데 거래소는 써봤어?
왜? 어? 아니?
거래소 안 써봤어? 여기 거래소도 있어.
어디?
너 뭐 필요한 거 있으면 거래소 같은 데 들어가서 보면 돼. 컨트롤 F. 그 내 기준으로 얘기했네.
오 낚싯대 파네 이렇게. 우와.
오, 뭐야 이거? 야, netherite 중에 씨발 사백 원 뭐야? 아, 씨발 빨리 사야겠다. 나, 나, 나 수표 씨발. 좋됐다.
어? 이거 야 잠깐만 페이크야.
야, 이거, 이거, 야, 상점에 오백 원인데 씨발.
네더라 netherite 주고야.
야, 이거 광고리 오백 원이라는데 야, 이거 수표 빨리 사야겠다.
야 이 멍청아, netherite 주고라고. 야 사기라고.
야, 여기 야, 야, 여기 셜커 상자 없, 셜커 상자 설치가 안 돼.
아 넌 당해야 돼 이 새끼. 아 성태야 사기라고 사기.
셜커 상.
이름 바꾼 거야 이름.
어?
이름만 바꾼 거라고.
아, 그래?
netherite 주고잖아. 잘 봐. 네거라이트야.
아,
아 잠깐만 너 공범이냐?
아, 안 속네?
근데 나 어떻게 나가? 길 어디야?
이분 근데 삼십 분 전부터 집에 가시다더니 왜 아직도?
아니, 초보자들이 이게 뇌정지 와요 진짜 여러분. 진짜 내가 못하는 것도 맞는데 진짜 뇌정지 와요. 아 근데 아쉽다. 인챈트 나 처음으로 해보고 싶었는데 나도 인챈트 한 번도 못한 거는. 뭐야? 여기 또 어디야? 나 이거 어떻게 나가? 어? 어? 아! 아! 아!
근데 마크에 익숙해져도 진 할거잖아.
아! 아! 진짜!
우리도 익숙해.
아이 미치겠네. 저거 저거 용암 테러야? 야 잠깐만 나 큰일 났다. 저거 어떡하냐? 야 저거 어떡해. 야 저거 어떡해. 아, 세범 누나 집이야?
뭘 어떻게 아몰락해.
아니 아니 그럼 내가 세범 누나 거 턴 거야?
하면 되지.
교환사가 혹시 어떻게 없어지셨나요?
용암 테러. 아니 용암 테러 할 생각은 없었고 이게 나도 몰라. 오! 불난다! 어떡해! 으악! 야 어떡해 이거! 야 여기 야 이거 어떡해! 야 이거 아니 근데 타는 건 아닌데 집이 타진 않는데 이거 용암 주우면 되나? 저, 아 주우면 돼 주우면 돼. 아 다행이다. 야 근데 잠깐만. <laughs> 이거 진짜 야 이거 어떻게 내가 내려간 곳이 어디지?
갑자기 없어졌어. 제가
친버지도 새봉추 집에서 깽판 치더니 아들은 용암을 부어버리네 키키윽.
뭐야 이거?
형! 형!
왜 이래 이거?
어딨어 형? 형 이거 봐봐.
왜 왜 왜 이래?
어떻게 나 이거.
이거 집안에 왜 이래?
<laughs> 아니 내가 실수.
엽 엽떡 저거 왜 저래?
<laughs> 형 일단 여기 다시 들어가야 돼.
엽떡 존내 매운맛인데?
들어가게 해줘. 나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형 그 바닥으로 다시 들어가야 돼 이거.
아, 오케이, 일로 와, 일로 와.
어, 어. <laughs> 아 미치겠네 이거. 오케이 오케이. 내려가면 돼 여기로?
음.
오케이 오케이. 오 푸자 푸자 푸면 되잖아 이거.
이거 하고 복구하고 와. 이거 나무하고 다.
아! 아, 형 잠깐만! 아, 씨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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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니에요.
이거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누나 내가 잠깐만, 아 이거 이거 용암 나오면 했는데 누나 미안해 잠깐만.
이거 어떻게 꺼요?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?
아 내가 이게 아니 지나가다가 이게 씨 미안해 잠깐만 내가 끌게 끌게 잠깐만 기다려봐.
이거 어떻게 꺼야 돼요? 됐다 됐다 됐다. 아닌가?
꺼줄게. 내가 꺼줄게. 걱정하지 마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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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 빨리 꺼 꺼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꺼 꺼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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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하지 마. 내가 끌게. 아니 잠깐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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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
나 몸에 불
꺼 꺼
아니 아니 잠깐만
붙었어!
꺼 꺼
잠깐만 이게
아
꺼. 아니
이거 다 보면
뜨거워!
몸에 물 붙었어?
된대. 이거 누나 다 보면 된대. 아 누나 불 맞다 잠깐만.
꺼줄게 꺼줄게 꺼줄게.
아 아파!
어떻게 이거 어떻게 꺼야 돼요?
아 잠깐만.
아, 아파!
아니 이거 어떻게 꺼야 돼?
아! 아! 아!
가만 있어, 가만 있어.
아, 거의 금, 형 급소 때리지
아니 어떻게
가만 있어.
마! 아, 급소!
아 진짜.
물이 없어 물이
급소 때리지 마! 아!
누나 형 물이
없어 물이 없어.
아!
없어요.
아!
형 물이 없어.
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?
아!
물 버려. 물 버려. 어 꺼져 꺼져.
어, 껐어, 껐어, 껐어.
다행이다 다행이다.
아, 껐다, 껐다, 껐다.
아니 누나 얘 그 내가 기다 어
아니 아니 현이야 너 너 너
아니 이게 전쟁 선포는 아니고 이게 가다가 누나 근데 내가 그러면 사죄의 의미로 이거 사, 이거 줄게.
어?
이거 내가 열심히 얻어서 온 거거든.
뭔 뭔데?
자 잠깐만 일로 와봐.
아니 잠깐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 말고 뒤, 뒤에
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. 아 이게 자꾸 다른 사람이 먹으려 그러네 이거. 아
좀 줘야 돼. 지금 잠깐만 잠 현이야 잠깐만 현이야 잠깐만 현이야 잠깐만.
알았어 여기다 떠줄게. 야 먹어. 누나 어 누나 다른 사람이 먹었어.
아니 아니야 지금 나, 나 가방이 꽉 차서.
아니 아니 형 섬세한 손길 저거 내가
진짜?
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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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섬세한 손길 인벤 인챈트 제.
아니 섬손 저거 나 안 쓰니까.
섬세한 손길 나 섬세한 손길 진짜 진짜 나 나
어 진짜 섬손이야 섬손.
<laughs>
나 나 정말 섬세한 손길
누나 내가 섬손
아, 근데
정말 피
거 넣었어.
나, 나도,
정말 정말
아니
나는 우렁이
저
내가 제일
손길이라
정말
필요하지 무슨 말이야.
섬세하진 않아.
정말 필요해요 섬세한 손길.
어머, 어머.
아니 나 진짜 폭탄
나 나 나
공정하고
여기다 폭탄 터트려놔요.
나 나 나무 곡괭이에 집어넣어.
나도 여기다가
나 나무
그래!
진짜.
곡괭이에다 집어넣는 수가 있어.
그래, 넣어라! 넣어라!
후회하지 마 후회하지 마 그만
나무 곡괭이에 넣어라!
나 나무 나 나무 곡괭이에다 넣는다 저거.
기다려 딱 기다려.
넣어봐라! 넣어봐라!
<laughs> 아니 진짜.
나무 백 원.
아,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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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 빼 빼 빼 빼 빼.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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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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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
일본님
삼천.
오, 티엔티.
일본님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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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 빼봐 말로 하자고.
근데 초보자에게는 귀한 거긴 하다. 아니 티엔티 이미 깔았는데요?
아니 피시들아 이런 걸로
이거 테러야 이거.
어!
안돼.
님들갑 좀 떨치다가 그딴 걸로 타스비하고 욕받.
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소리 나는데 뭐야 이거? 어 나한테 왔네. 아 형, 누나 여기 여기 있어 여기.
너가 먹었어?
자 받았어?
어어어 어, 먹었나?
어, 뒤 뒤 뒤. 어 먹었다. 나 잘 써 이거.
어, 고마워.
내가 사죄 의미야. 그 집 망친 의미로.
아이고.
고마워, 고마워. 이걸 이렇게 얻네.
아, 아이 뭘 그렇게 고마워해요.
그래 필요한 거였어?
아이.
근데 나는 딱히 필요 없어. 나도 그냥 길 가다 주운 거야.
어, 나, 나, 난 진짜 필요했어. 진짜 바다 랜턴 때문에. 바다 랜턴.
아 그래?
어, 아, 고마워.
오케이.
나 기분 풀렸어.
아이 다행이다. 아씨.